안녕하십니까, 다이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월요일 오전 활기찬 일주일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건강들 잘 좀 챙기시고요. 주요 문헌점 말씀 듣고 가겠습니다. 적선지가는 필유여 경하고 적불선지가는 필유여 앙이라. 재앙막작하고 충선봉행하라. 악을 멀리하고 선을 받들어 행하라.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자, 시장 대응 전략입니다. 공덕을 쌓고 저축을 하고 실물 금을 모으고 기술적 공부를 하고 건강을 챙깁니다. 아이들 후원 캠페인, 사회복지협의회와 복지부 디딤샷을 통해서 실천하시고요. 현재 1330분 하고 계십니다. 다른 쪽에 후원이나 봉사하시는 분들은 제 채널 영상 댓글에 올려주시고, 처음 오신 분들은 재생목록 공부하시고 공부는 캔들부터 마스터하십니다. 중심의 골드 현금 꼭 챙기시고 금리의 변동성과 지수와 종목의 마이너스 20%를 꼭 기억하시고요. 여러분의 열렬한 응원 기다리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CJ와 쿠팡을 올려놨습니다. 여기를 통해서 비타민C 챙겨 드시면서 건강 챙기시고요. 다른 물품도 구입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제가 어제 저녁 영상을 올려드렸는데요. 대단히 중요한 내용이죠. 네. 특히 주말과 월요일 오전에 올라간 영상은 꼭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구독자 한 분께서 저랑 꽤 오래 호흡을 맞춰 오신 분이시죠. 봉쿠님께서 미국에 계신 분입니다. 네, 그래서 은에 대한 말씀을 좀 하셨는데, 은 가격 전망 300달러 도달 가능성, 이유는 공급 부족. 지난 약 5년간 8억 온스의 공급 부족이 발생했으며 이는 1년치 광산 생산량에 해당합니다. 주요 거래소 재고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고요. 왜냐? 지금 사람들이 빼고 있어요.
네, 심상치 않은 걸 알고, 그래서 산업 수요가 급증을 하고 있습니다. 태양광 패널 제조 및 신기술 분야에서 은소비, 특히 신기술, 전기차, 배터리 이런 데서 은소비가 엄청나게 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은 ETF 자금 유입에도 가격 상승을 견인하고 있습니다. 잘 보시죠? 자, 그 다음에 금은 비율은 네, 전문가가 얘기는 현재 68에서 15까지 떨어질 것으로 예측하며 금값 4,500달러일 때 은값은 온스당 300달러까지 갈 수 있다고 분석합니다. 예, 봉쿠님, 네, 멀리 미국에서 감사드리고요. 아무튼 지금 은값이 금값이 심상치가 않다. 네, 요 내용만 보더라도 상당히 좀 심각하지요. 제가 볼 땐 심각한 겁니다. 잘 보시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한 번 더 강조를 하겠습니다. 2020년 주요 가격 전망을 좀 보시면 단기 목표는요. 분석가들은 80에서 90달러까지 추가 상승 예상하고 일부는 100달러 돌파 가능성 세 자릿수 볼 것 같습니다. 내년 초에. 그 다음에 중장기 낙관론인데요. 그래서 뭐 뱅크 오브 아메리카 이런 데 말고요. 예, 그래서 일부 전문가들은 은의 광기 단계에 진입할 경우 수년 내에 300달러, 저는 한 1, 2년 내로 갈 걸로 지금 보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 핵심 요인은 산업 수요, 금융 및 통화 정책, 예, 금리 인하 기조, 지정학 리스크. 그래서 좀 문제가 되는 게 뭐냐, 이게 어지럽거든요. <laughs> 너무 많이 뛰니까 변동성과. 그래서 이런 것들도 잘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또 제가 보여드리는 게 이거죠. 네, 제 채널에서만 유일하게 제시하는 건데, 시가총액 기준 상위 자산인데요. 금이 1위요. 부동의 31조 달러. 이건 채굴량으로 지금 말씀을 드린 거고, 지금 이거 하나 남았어요. 엔비디아. 계속해서 말씀드린 게 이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제 채널 보시면 최신 자료가 매일 똑같은 거 얘기하는 것 같지만 최신 자료를 보실 수가 있어요. 네. 이 얘기 아무도 안 하잖아요. 대한민국에서. 저밖에 얘기 안 하거든요. 그럼 누가 얘기해 줬냐? 이쪽, 미국 쪽에, 이쪽에 골드하고 실버 전문가들이 다 공유하는 내용입니다. 이거는. 네. 자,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되는지 주식의 몰락과 금과 은의 상승이 기대가 된다. 이렇게 보시고요. 자, 뉴스에 보시면 좀 심각한 상황이 와요. 자, AI와 경기 우려, 예, 내년에도 채용문 닫을 듯. 이게 이제 심각한 상황이죠. AI가 좋은 줄 알았더니, 예, 실업이 증가한다. 대단히 안 좋은 거고요.
자, 그 다음에 JP모건의 여기 다이먼 회장이 바퀴벌레라는 말을 썼죠. 사모대출. 이런 것들이 나중에 폭발적으로 터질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미 기업 덧친 관세 타격, 올 파산 14% 증가. 이런 것들이 어우러져서 이제 경기 침체로 가면서 완전히 박살이 나는 그런 상황이 될 것이다. 그러면 자산시장은 어떻게 될 거냐? 그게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예, 지금. 그래서 그런 것들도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코인 끝났어요. 네, 확실하게 유동성이 안 들어가니까. 그 다음에 주식만, 예, 좋은 것처럼 보여요. 자, 제가 파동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A 파동이고요. 이게 B 파동이거든요. 불규칙 조정입니다. 그러면 얼마큼 내려갈지는 몰라요. 거기다가 divergence까지, 예, 이거 대형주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운송이죠. 운송은 큰 박스권에서 상단. 예, 이게 이제 무너졌던 때가 2008년 서브프라임 때입니다. 큰 박스권이 있다가 얘가 박스권이 2006년부터 2008년까지, 예, 무려 한 3년 정도의 긴 횡보 기간이 있었어요. 그리고 폭락, 리먼. 자, 지금도 얘도 보면 2021년에서 지금 2025년까지, 예, 대략 한 4년 정도 지금 박스권에 있죠. 네. 그 다음에 얘도 divergence네요. 보니까 끝난 상황이죠, 주식은. 그래서 좋은 것처럼 보이지만 좋은 게 아니라 포장이 돼 있다. 네, 우리를 속이고 있다. 이 얘기를 아무도 안 해요. 그죠? 거기다가 중소형주 박살이 났죠. 예, 이 대형주와 괴리가 이런 적이 별로 없었는데 <laughs> 어마무시하게. 그래서 대폭망 신호다. 이것만 봐도 상당히 무섭죠? 네. 자, 그 다음에 이건 배터리인데요. 대폭락 이후에 반등이 세게 들어온 상태죠. 네, 이런 상황이고요. 우리나라 배터리 에코프로, 예, 이제 못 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부동산은 확실하게 끝났다. 우드, 나무입니다. 예, 그래서 RSI 45로서 지금 마지막 파이널 파동이 진행이 되고 있다. 그래서 이번에 한꺼번에 다 터진다. VNQ 마찬가지 상업용 부동산, 네, 하락 반등, 자, 2차 폭락. 그러면 지금 코인 시장과 주식 시장의 가짜 상승, 이제 그리고 어때요? 부동산도 지금 끝난 상황. 그럼 경기가 뭔가 트리거 하나만 터지면 완전히 박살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그게 코인이 될지 주식이 될지 부동산이 될지 모르지만 잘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채권 변동성 계속 내려오죠. 이게 위로 튀는 순간 큰일 난다. 그래서 영국 채권을 봤더니 완전히 박살이 나 있죠. 이 가격이거든요. 거의 국가 부도급입니다. 이거.
돈을 빌릴 수도 없어요. 이런데 누가 돈을 빌려줍니까? 이자는 계속 높아지는 겁니다. 이게 10년물 가격이 떨어진다는 얘기는. 그래서 조만간 RSI 신호로서 풍덩 들어가면 그때가 위기 신호가 아닐까 라고 짐작을 해보고요. 독일도 마찬가지예요. 끝났죠. 37이에요. 오히려 영국보다 안 좋네. 예, 안 좋습니다. 이게 지금 유럽, 소위 말해서 경제 선진국이라고 하는, 네, 실상이에요. 실상. 이런 얘기를 아무도 안 하더라고요. 제가 아무리 찾아봐도 이탈리아가 아니라 프랑스죠. 프랑스도 거의 이제 골로 갈 수 있는 상황까지 돼 있죠. 계속 저점을 갱신합니다. 국채 가격이 폭락하는 게 금리 계속 올라가고. 근데 유럽이 금리 인하 하지 않았나요? 지금 계속 동결하지요. 왜요? 예, 망할 것 같으니까 동결하는 겁니다. 잘 보시고. 그래서 유럽은 지금, 예, 전 세계가 지금 부도급으로 지금 진행되고 있다. 자, 이탈리아도 시작이 됐어요. RSI 49까지 내려왔습니다. 끝났어요, 이탈리아. 근데 문제는 얘입니다. 얘. 일본. 일본은 이 와중에도 돈을 또 찍고, 예, 뭐 그런 상황입니다. 금리까지 올라가고 지금 막 정신이 없어요. 결국에 무슨 얘기냐? 예, 가장 위험한 좀비 국가가 일본이 되겠습니다. 예, 완전히 지금 어느 때 지금 가격까지 갔냐면 2007년, 2008년 서브프라임 때 가격까지 갔어요. 보세요. 여기서부터 쫙 내려온 거. 끝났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저만 이거 보여주거든요. 신기하죠? 왜 이런 얘기를 안 할까요? 예, 겁나서 그런 겁니다. 자, 그나마 미 국채 30년물을 횡보하고 있습니다. 예, 떠받치고 있는 거죠. 쉽게 말씀을 드리면. 그래서 일부 희망, 진짜 신랄 같은 희망이 어디에 있다? 미 국채에 조금 있다. 살짝 반등을 주고 내려올 가능성. 자, 위에 있는 게 10년물 가격이고요. 예, 금리입니다. 미 국채. 그러면 금리는 많이는 못 내려요. 그러면 지금 대략 4.1%인데 많이 내려가면 한 2%대까지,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가격이 살짝 올라가겠죠. 그리고 나서 다시 빠그러지는 이런 상황이고요. 그래서 지금 심각한 문제가 뭐냐? 미 국채 금리와 그 다음에 여기 일본 국채 10년물 금리가, 예, 어떻게 돼? 이제 만나게 됐습니다. 그러면 뭐가 일어나죠? 위기가 터집니다. 위기가 터집니다. 만날 때, 예, 팬데믹, 그죠? 요때 리먼급으로 터졌죠. 요때 잘 보이시죠? 예, 요때가 리먼. 네. 그래서 상당히 지금 위험한 상황까지 왔다. 이유는요, 엔캐리와 미국의 금리 인하가 겹치는 겁니다.
대략 엔캐리가 20조 달러 정도 되는데 이거 터지기 시작하면 진짜 정신을 못 차리는 거죠. 무시무시한 얘기입니다. 한마디로 얘기해서 2026년 전망할 것도 없어요. 이거 하나만 딱 보면 앞으로 뭔가 터지면 그냥 다 박살나는구나, 붕괴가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너무 극단적으로 얘기했나요? 아니요. 이렇게 얘기해도 예, 주식에 미쳐 있으면요, 부동산에 올인해 있으면요, 못 뺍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강력하게 얘기하는 겁니다. 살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다. 그 다음에 가장 쉬운 신호 중에 하나가 이겁니다. 하이일드 채권. 네, 이게 정크 본드라고 하는 건데요. 이거 지금 아까 기업 파산이 14% 증가했다 뭐 이런 얘기 나오잖아요. 이거 터지기 시작하면 다 박살나는 거예요. 네. 파산과 실업률이 급격히 올라갑니다. 여기 보이시죠? 내려온 거 팬데믹 때 보이시나요? 이거? 요때가 팬데믹 때고, 요때가 금리 인상, 요때가 중국발 위기, 위안화 위기, 그 다음에 유럽발 위기, 이게 리먼급입니다. 지금 아직 안 내려오죠. 예, 신호 뜨기 시작했다 그러면 그때는 늦을 수도 있어요. 지금 도망 나와야 돼요. 모든 자산 시장에서. 뭐만 필요해요? 실물 금은만 필요합니다. 현금하고. 예. 현금이 뭐가 좋은지는 각자 알아서 하십시오. 달러든 엔화든 위안화든 원화든. 예. 현금이 있는 것과 없는 거는 내 생존에 직결되는 거기 때문에 잘 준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채권 간당간당하죠. 지금 보이시나요? 미국만 살짝 그렇지 나머지 애들은 다 박살났어요. 우리나라도 비슷합니다. 예, 제가 안 제가 매일 보여드리긴 하네. 어때요? 살벌하죠. 부동산 지금 끝났습니다. 이제 시기만 저울질 하는 거예요. 언제 터질까? 그거만 저울질 하는 거다. 예. 주식만 좋은 것처럼 보여요. 이렇게 포장을 딱 해갖고. 아, 더 갈 것처럼. 그래서 지금 대형 레거시, 대형 유튜버 전문가들은 죄다 주식 어때요? 주식 사세요. 내년이 좋아요. 어쩌고 저쩌고 개구라치는데, 그거는 이렇게 코인, 주식, 부동산, 채권, 환율, 예, 금과 은 안 본 상태에서 하나만 보니까 그냥 좋은 것처럼 보이는 거지. 네. 나중에 다 망합니다. 쫄딱. 예, 코인 망한 거 보세요. 지금 끝났어요. 지금 연준에서 금리 인하하고 돈을 푸는데도 못 가잖아요. 이거 안 보이나요? 지금 끝난 상황. 그래서 뉴스를 정확하게 봐야 돼요. 반반이에요.
좋다는 얘기 반, 나쁘다는 얘기 반, 그렇게 써야 보니까. 근데 나쁘다는 얘기가 참 많이 올라오네요, 요새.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확실한 내용을 보여드리는 겁니다. 금과 은의 시대가 열렸다. 은이 얼마 전까지만 해도 여기 보시면 여기 있었어요. 여기 지금 금방 올라왔잖아요. 예, 무슨 시대? 금과 은의 시대가 열린 겁니다. 엔비디아 조만간 박살 날 거예요. 네, 뭔가 이슈가 터져갖고. 그래서 지금 어때요? 이게 이제 한 달 30일 기준 차트인데 보세요. 주식들 다 망해 있죠. 네? 좋은 거 하나도 없어요. 예. 그죠? 아까 뱅가드 요게 이제 그런 겁니다. 예. 좋은 것처럼 보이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왜 은값과 이런 것들이 되는 이유는, 네, 핵심 상승 요인, 그 다음에 우리 구독자님이 말씀해 주신 이런 거 잘 판단하시고요. 저는 2020년부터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실물 금은을 준비하자. 그러면 우리는 살 것이다. 예, 잘 준비하시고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그리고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31일 날 휴장이고요. 그 다음에 목요일 날 1월 1일도 휴장인데, 그때 또 깜짝 이벤트는 아니고 깜짝 영상이 올라가겠습니다. 잘 참고하시고요. 미래에 대한 얘기입니다. 예, 여러분 많이 응원 좀 부탁드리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